여러분, 상상할 수 있나요? 수십 년 동안 지구의 지도에 존재하던 섬이 하루아침에 사라진다면? 2012년 호주 해군과 과학자들이 태평양 한가운데 있는 샌디섬을 탐사하기 위해 항해를 떠났습니다. 이 섬은 구글 지도, 내셔널 지오그래픽 지도, 심지어 해양 항해 지도에도 수십 년 동안 정확하게 표시되어 있었습니다. 그렇다면 그들이 도착한 곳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? 그 섬은 없었습니다. 그저 넓은 바다만 펼쳐져 있었고 섬의 흔적조차 남아있지 않았습니다. 더 놀라운 사실은 과거 몇몇 탐험가들의 보고서에도 이 섬이 존재한다고 기록되어 있었다는 점입니다. 수십 년간 지도에 존재했던 섬이 이제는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? 혹시 단순한 지도 오류일까요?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어떤 힘이 작용한 걸까요? 음모론을 제기하는 사람들은 숨겨진 군사실험이나 자연의 미스터리 같은 이유를 들어 설명하기도 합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아는 대로의 세계는 정말 믿을 수 있는 걸까요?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무언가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. 이 사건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으며 많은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통해 존재하는 것과 존재하지 않는 것의 경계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.